증인이라는 것이 저희가 법원에서 근무하지만 증인 소환 엄청 많이 합니다. 증인들한테 엄청 전화 많이 받아요. 왜 나가야 되냐. 나 아는 거 없다. 모르겠다. 나 본 것도 기억도 잘 안 난다. 하지만 계속 얘기합니다. 오셔서 현장이라도 그때 기억이라도 그 느낌이라도 얘기해 주셔야 판결하기가 수월합니다. 들어야만 합니다. 라고 합니다. 명백하지 않아도 좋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저희가 재판에 불러서 오시기 힘드신 분들 다 불러서 재판 진행하잖아요. 근데 그렇게까지 많은 증인을 불러댔던 법관이 얼마나 이게 중요한 건지, 내 말 한마디가, 나의 뉘앙스가, 나의 내심의 의사가 얼마나 내가 국민한테 내가 신뢰를 줄 것인지, 그리고 내가 얼마나 정확히 말하면 아, 사법부가 이렇게 신뢰가 지켜주겠구나. 사법부의 독립을 지키려면 내가 먼저 나서서 좀 솔직하게 얘기하고 국민의 마음을 얻고, 그런 다음에 이거는 이미 국민들에게 있어서 법이 문제가 아니라 그 상식선에서 이게 해결돼야 된다고 생각하고, 이 대선이 그냥 임기 다 마치고 한 대선이 아니라 내란으로 인한, 탄핵으로 인한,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이번 정권에서는 정말 내란 세력을 청산해야 되는 그 과정에서 있는 일이라고, 그거를 다 나가셨지만 그렇게 거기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